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내가 존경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내가 존경하는 사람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릴 적 선생님이나 어르신들로부터 많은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어떠한 사람을 가장 존경하는지 질문을 많이 받곤 하는데, 예전에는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이라고 답하기도 많이 하고, 요즘 같은 아이들은 서양의 또는 한국의 유명한 가수들이나 유명한 축구선수, 야구선수 등을 어, 이름 대기도 합니다. 참으로 존경하는 대상들이 많이 변화하고 다양해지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당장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누구를 존경하고 있느냐고 질문한다면 어, 섣불리 답이 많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스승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참다운 스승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진정 행복하고 복 많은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승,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스승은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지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간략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존경할 만한 일곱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존경할 만한 사람의 종류 일곱 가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존경할 만한 사람이고, 두 번째는 연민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존경할 만한 사람이며, 남을 기쁘게 하는 사람, 또 남을 보호하고 감사하는 사람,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비운 사람, 부질없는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 바라는 것이 없는 사람, 이런 조건을 갖출 때 능히 존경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연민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남을 기쁘게 하는 사람, 남을 보호하고 감사하는 사람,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비운 사람, 부질없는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 바라지 않는, 바라는 것이 없는 사람, 이런 조건을 갖춘 사람을 참으로 존경할 만한 사람의 일곱 가지 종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과연 나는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계기가 되고, 또 나 자신은 나 자신을 타인이 존경할 수 있는 대상이 될 수 있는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